캘러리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프리다칼로 삼 편 인생. 천구백칠 년 멕시코의 토요아칸에서 아버지는 독일계 사진작가, 어머니는 인디 혼혈 평화주의자 사이에 셋째로 태어났으며 육 세 때 소아마비가 걸려 오른쪽 다리가 쇠약해지는 장애가 생겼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십팔 세 되던 해 교통사고로 프리다는 척추와 오른쪽 다리, 자궁 등 몸 전체를 크게 다쳤습니다. 병석에 누워서 처음으로 붓을 잡고 거울 속에 비치는 자신을 그린 자화상을 남자친구에게 선물했으나 결별 후 다시 돌려받았습니다. 몸은 비록 만신창이가 됐지만 강인한 생명력을 끌어올리는 자신을 대변하는 그림이었습니다. 이후 프리다는 천구백십 년 혁명으로 새로운 사회운동의 일원으로 시작된 벽화운동의 중심인물 멕시코의 대표 화가 디에고 리베라를 만나게 됩니다. 문란한 사생활과 두 번째 부인과 결혼 생활 중이었으나 이혼 후 프리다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스물한 살의 나이 차이가 나는 뚱보와 비둘기의 결혼에 부모님은 반대를 하는 게 당연했습니다. 그러나 사랑에 빠진 프리다는 자신의 그림을 포기하면서 디에고의 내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이를 갖고 싶은 프리다는 세 번의 유산을 하게 되고 이런 프리다를 달래기 위해 디에고는 그림 도구를 선물하면서 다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친여동생과 바람을 피는 디에고에게 분노한 프리다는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복수가 시작됩니다. 그림을 그린 지 십이 년 만에 대중에게 공개하게 됩니다. 뉴욕 타임즈에 실리고 작품이 불티나게 팔립니다. 눈이 부시게 빠른 속도로 유명해지게 됩니다. 남편 디에고보다 유명한 화가가 되었습니다. 우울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자신의 그림의 고통을 표출하면서 내면의 자신을 치유하고 있었습니다. 일생 동안 수차례에 걸친 수술과 바람둥이 디에고의 배신에 상처투성이 프리다는 바로 이 고통이 그녀를 그림으로 이끌었고 병상에서 고통과 분노, 삶의 열정을 캔버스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개인적 고통과 정체성, 정치적 신념을 담고 있으며 자신의 삶의 모든 어려움을 솔직하게 그림을 통해 표현했습니다. 병든 몸이었지만 불같은 그녀의 정열은 그림으로 불태웠습니다. 사망 전 몇 년 동안 더욱 악화된 건강으로 오른쪽 다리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사망 전날 나는 기쁘다. 나의 출발이 기쁨을 동반하길 바라며 결코 돌아오지 않기를 바란다. 자살과 자연사로 논란이 많은 프리다의 사십칠 세 짧은 인생을 마감한 그녀는 일생 동안 나는 심각한 사고를 두 번 당했다. 하나는 열여덟 살 때 나를 부숴버린 버스. 두 번째 사고는 바로 디에고이다. 그 둘을 비교하면 디에고가 훨씬 끔찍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